필요한 거 몇 개를 골라서 차에다가
아, 이건 아까시.
아니 저기 가서
실어가도 여기 하나에 지금
어, 이것도 2년산인가?
안 올렸어요 여기 살리신다 안 올렸어요.
84, 32, 한 세, 세 판씩 하셨네요, 세 판씩.
여기 여기 보시면은 어 왼쪽 왼쪽 하우스하고 오른쪽 하우스하고 나무가 다른 건데 같아 보이나요?
아까시. 아, 왼쪽 저기 오른쪽.
달라 보이나요?
왼, 왼쪽 하우스.
어, 왼쪽 이쪽?
저쪽하고
아니 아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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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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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- 이 하우스 옆에 하우스 네.
아, 여기서. 아,
둘 다 아카시.
네.
아까시?
네.
똑같은데? 똑같은 거 아니에요?
똑같 똑같이 보이는데?
같아 그냥 같아 보이죠? 똑같이 보이죠? 네.
네.
예, 똑같이 생겼어.
저도 제가 봐도 똑같이 보여요. 근데 왼쪽이 일반 아까시, 우리 알- 아까시, 오른쪽이 아까 말씀드렸던 헝가리 아까시.
예. 헝가리 아까시.
네.
아, 저쪽이 헝가리 아까시.
네. 똑같아 보이죠?
그, 아, 그걸 어떻게 구분하나요?
아, 이쪽이 일반 아까시.
싫은 부분이에요.
아, 싫어.
기- 머리랑 기억하는 거네요?
그냥 그냥 나와 있으면 잘 몰라요. 근데
어,
머리가
저 헝가리 아까시가 조금 더 토글토글하긴 한 것 같은데 그냥 그냥 보기에는 잘
어.
잘, 잘 모르겠네.
모르겠어요.
보기에는 똑같이 보여.
어떤 차이가 있어요?
완전 똑같이 보여.
토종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, 헝가리 아까시가 목재로서 좋아요. 네, 저희가 그래서
아,
아니 아니 이동하고
그 산림과학원에서도 지금 연구 자료가
헝가리 아까시가 목재로 좋다고.
토종하고 이동하고.
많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저희 충청남도에서도 뭐 밀원수 쪽으로 정책을 많이 가져가면서 어, 이전 이전 지사님 계실 때 그때 도에서 같이 연수를 갔었어요.
어,
헝가리로. 어, 헝가리 독일 쪽으로서 어, 아, 연수를 가서 간 그쪽으로 간 목적은 딱 하나. 헝가리 아까시 크는 거 보려고. 네.
어.
그래서 갔더니 어 뭐 뭐 뭐 이렇게 아- 아름들 아름들이 뭐 이런 나무들 뭐 이렇게 쭉 이렇게 이런 숲들이 있고 한데 나무가 쪽쪽 예쁘게 잘 뻗었더라고요. 네.
그 미련도 똑같고.
아 그럼요. 네, 뭐 미련이 당연히 그래서 또 꿀, 꿀도 한 방 얻어 갖고 왔고 뭐 그렇습니다.
더 좋다고 하더라고요.
저쪽 버리는 게 10년 산이에요, 30년 산.
우리
한 30년 되겠죠, 이 정도면.
이
10년에
10년에 이만큼 안 되겠죠.
헝가리 아카시는 100번에 얼마씩 하나요?
아까와 가르쳐 드리겠어.
아직 아직 가격이 없어요.
아까 내가 가르쳐
아, 유통이 된 게, 된 적이 없네요.
가격이 없어?
어, 된 적이 없어요.
아,
최초시니까요.
네, 네. 네, 된 적이 없어요.
아,
뭐, 뭐, 뭐.
그래서 더 궁금한데요, 가격이 없
네. 뭐, 근데 사실 제가 키워보니까 키우는 단계에서 어려움이라는 건 없어요. 네, 똑같아요. 똑같고, 다만 종자가 좀 더 비싸겠죠. 네, 일반
음.
음,
아까시보다는. 종자값 근데 사실 크게 차이는 없어요. 뭐, 본당으로 이렇게 나눠버리면 별거 아닌데, 어쨌든 뭐, 헝가리 아까 조금 희소 가치가 더 있으니까, 뭐, 다만 100원이라도 좀 더 받아야겠죠.
어.
네.
꽃향기는 맛이 좋나?
꽃향기요? 그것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.
헝가리 아카시.
꽃이 더, 더 많이 피려나, 꽃이?
헝가리 아카시.
꽃이 더 많이 열린다는 거.
어,
응, 꽃이.
꽃이요?
나도 안 봤는데 어떻게 알아?
뭐 비슷한 것 같아요. 저도 꽃 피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
봐요. 아니, 가서 못 보고 왔어요, 꽃? 헝가리 가서 꽃 못 보고 왔냐고.
근데 가을에.